지난번 한미 정상회담을 잘 성공시키기 위해서 굴, 굴욕적인 서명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재명 대통령의 지침이었잖아요. 정상회담 안 돼도 좋다. 이거 서명하면 나 탄핵당할 수 있다. 이런 말씀까지 했단 말이에요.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걸 이 에이펙 정상회담을 가지고 압박을 넣을 겁니다. 이 성공되려면 빨리 사인해라 라고 또 미국에서 재차 압력을 넣을 텐데 저는 거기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안 된다는 정도가 아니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미국인들한테 그걸 설명해야 됩니다. 이 사천이백억 달러 외환 보유고 이것도 우리 정부 돈도 아니고 외국 회사부터 시작해서 기업인들의 다 돈인데 이 돈을 어떻게 삼천오백억 달러를 거기다가 쏟아부을 수가 있느냐. 이건 바로 우리는 환율부터 통화 위기로 와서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수밖에 없는데 나를 죽여라. 설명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이해를 못하는데 조금씩 이제 이해를 해갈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끝까지 버티고, 어, 저는 뭐, 어, 한 달 이상 버티고 연말에 가게 되면 저는 미국 연, 연방 대법원 판결이 어떻게 날지도 모르고요.
네.
제가 아이이피에이법에 따라 이, 이 국회의 동의 없이 트럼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부과한 이, 이 관세에 대해서는 위헌이라는 판결이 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에이펙 정상회담 때문에 굴욕적인 투자 협정에 사실상 강탈당하는 건데 서명할 수가 없다는 거죠.
예.
이거를 미국 측의 러트닉이나 베센트나 확실하게 인식시켜야 된다고 봅니다.